안녕하세요. 내일은 로또왕입니다. 네, 이전 구백칠십육 회차에서 당첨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이번 로또 구백칠십칠 회차 예상번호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출연율이 낮은 패턴 그룹을 먼저 확인해 보겠는데, 어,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 번호를 먼저 체크해 보면 십오 번과 이십 번, 이십칠 번, 삼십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총 여섯 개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겠고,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 번호에서는 최대 세 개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영에서 한 개 정도를 예상 번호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미출 주수를 확인해 보면 십오 번은 십칠 주, 이십 번은 십오 주, 이십칠 번은 이십삼 주, 삼십 번은 십육 주, 삼십이 번 십육 주, 삼십삼 번 십오 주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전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연한 번호를 체크해보면 십칠 번, 이십이 번, 삼십칠 번, 삼십육 번 네 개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이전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한 번호로는 이 번, 육 번, 구 번 세 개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전 오 주 이 회 이상, 이전 십 주 삼 회 이상 출연 번호에서는 각각 영에서 한 개 정도를 예상 번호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자주 출연하는 패턴 그룹에 해당하는 번호들로 각각의 패턴에서 최소 세 개에서 최대 여섯 개까지 출연 가능한 번호들로 일반적으로는 세 개에서 다섯 개를 예상 번호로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 십오 주 이상 미출 번호와 이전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연 번호, 이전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 번호를 제외하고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중에서 이전 오 주 미출 번호 중에서는 단번대는 오 번과 십 번, 십 번대는 십삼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대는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대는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사십 번대는 사십삼 번, 사십오 번 이렇게 화-, 체크를 해 볼 수 있겠고요. 어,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중에서 이전 오 주 동안에 출연했던 번호들 중에서는 단번대 삼 번, 사 번, 칠 번, 팔 번, 십 번대 십일 번, 이십일 번, 십사 번, 십육 번, 이십 번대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삼십 번대 삼십일 번, 삼십오 번, 사십 번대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까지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에서는 이전 오 주 미출 번호에서는 영에서 세 개, 이전 오 주 출연 번호에서 영에서 세 개로 최대 여섯 개까지 예상 번호로 챙겨보셔도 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에 해당하는 모든 번호 중에서 최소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로 예상 번호를 조합하고 나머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장기 미출 번호와 이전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연 번호, 이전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 번호에서 챙겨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체크해볼 자주 출연하는 패턴 그룹에 해당하는 번호로 이전 오십 주 동안 출연 횟수를 기준으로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연한 번호로 십오 주 이상 미출 번호와 이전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연 번호, 이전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 번호는 제외하고 체크를 해보게 되면 사 회 출연 번호로는 칠 번, 십구 번, 이십육 번, 삼십육 번, 오 회 출연 번호는 팔 번, 십육 번, 십칠 번, 사십오 번, 육 회 출연 번호는 육 번, 십일 번, 십사 번, 이십삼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칠 회 출연 번호는 삼 번, 십삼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팔 번, 삼십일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 팔 회 출연 번호는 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구 번, 사십일 번, 구 회 출연 번호는 일 번, 이 번, 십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사십 번, 총 서른다섯 개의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가장 주목해 봐야 할 횟수로는 육 회와 칠 회 출연 번호로 각각의 횟수에 해당하는 번호 중에서는 최소 영 개에서 세 개까지 출연 가능성이 높고 최대 네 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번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나머지 사 회, 오 회, 팔 회, 구 회 출연 번호 중에서는 각각 영에서 한 개씩 출연 가능성이 높고 최대 두 개까지의 출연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해볼 자주 출연하는 패턴 그룹에 해당하는 번호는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에서 추가로 오십 주까지의 출연 횟수를 추가해서 해당하는 패턴 그룹의 번호를 체크해 볼 건데, 여기서 체크되는 번호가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집중적으로 확인해 봐야 할 번호들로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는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의 번호들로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 번호와 이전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연 번호, 이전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 번호를 구분하지 않고 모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들로 자, 단번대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중에서 육 번이 제외되는 걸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십 번대 번호는 십사 번과 십팔 번이 제외되는 네, 여덟 개의 번호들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 번대 번호는 이십사 번이 제외되고요. 삼십 번대 번호에서는 삼십삼 번과 삼십팔 번이 제외되는 네, 총 여덟 개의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십 번대 번호는 사십이 번이 제외수로 예, 체크가 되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자주 출현하지 않는 패턴 그룹의 번호와 자주 출현하는 패턴 그룹의 번호를 그룹별로 묶어서 체크해 보았는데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번호에서 체크된 번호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각 그룹들의 번호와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에 체크된 공통된 번호들만 추가적으로 체크를 해보게 되면 십오 주 이상 미출 번호에서는 삼십삼 번을 제외한 번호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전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현 번호 네 개 모두 예, 포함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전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현 번호에서는 육 번을 제외한 이 번과 구 번으로 체크를 해 볼 수가 있겠고요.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번호 중에서 이전 오 주 이내 미출 번호 중에서는 십팔 번과 삼십팔 번을 제외한 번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번호 중에서 이전 오 주 이내 출현 번호 중에서는 십사 번, 이십사 번, 사십이 번을 제외한 번호로 체크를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십 주 동안 출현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현한 번호들 중에서 체크를 해 보게 되면 오십 주 동안 육 회 출현했던 번호 중에서 육 번, 십사 번, 사십삼 번이 제외되고 칠 회 출현했던 번호 중에서 십팔 번, 이십사 번, 삼십팔 번 세 개의 번호가 제외되는 것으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번호와 각각의 공통된 번호를 체크해 보았는데 공통된 번호들을 강력한 예상 번호로, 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크된 번호들 중에서는 최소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 예상 번호로 챙겨 보시길 추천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로또는 뚜껑을 열어보면 반전을 이루는 조합의 번호들이 나오게 되니 자주 출현하는 그룹의 번호와 자주 출현하지 않는 그룹의 번호들을 적절하게 조합하셔야 상위 당첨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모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아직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